지금 보는 이분의 연애운은 어떤가요?
눈이 상당히 높다고 그랬잖아요. 어? 연애운이요. 사람은 뭔가가 옆에는 있어. 근데 이 사람은 딱 내 사람이라 한 거는 없어요.
그리고 이분이 이제 뭐 기사가 났다기보다는 이제 팬들 사이에서 오고 가는 말이 윈터라는 친구가 있어요. 그분이랑 이분이랑 이제 또 이렇게 뭔가 나오는 말이 있기는 한데, 네, 정확한 거는 아니고.
아, 있어요? 저도 그렇게 나와요. 사람이 있는데 정확하지는 않다.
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분인가요, 그러면?
아직은 조금 뭔가가 확 사귄다 아니다는 확 사귄다고는 나오지는 않아요.
사귀는 사이는 아니고 썸 타는 정도일 수는 있겠네요.
응. 그쵸. 예. 확 사귄다는 사이는 아니에요. 근데 둘이 사귀면 괜찮네. 궁합이 맞네. 여자애가 반짝반짝 된다. 만나면.
근데 이 남자분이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서.
아, 그래요?